도봉포커스입니다. 도봉구는 지난 9일 2024 문화도시도봉 도깨비축제를 중랑천변에서 개최했습니다. 도깨비 축제는 100여 명의 지역예술인, 주민 등으로 구성된 문화도시도봉 시민추진단이 직접 기획한 행사로, 선을 권하고 즐거움과 음악을 누리자는 의미에서 권선징악이라는 테마로 진행됐습니다. 전통놀이, 마당극, 먹거리, 마켓 등도 함께 운영됐는데요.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앞으로도 도봉구는 문화행정의 파트너인 구민들과 함께 우리 구 특색을 살린 문화사업을 적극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